그러니까 과몰입되는 애들, 초등학생들을 특히 보면 어떤 애들이 많냐면
방치된 맞벌이 부부 있고.
그런 거예요.
그럼 맞벌이 부부들은
네, 아주 잘 보셨네요.
그렇죠. 너무 많죠.
어떡해요?
요즘 대부분인데.
요즘같이 힘든 세상에.
예를 들면 이제 생계가 힘들어서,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취약계층의 자제들이 상대적으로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이제 밤에 늦게 들어올 때까지 애들을 초등학생들을 집에 놔둘 수 없잖아요. 또는 애들이 밖에 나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애들이 좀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곳이 PC방이에요.
<gasps> 그냥 일부러
그러니까 돈을 주고
오히려.
거기 있게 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 올 때까지 거기 있어라예요.
안전하네. 오히려 안전하지.
예.
돌봄센터 같네요.
예.
그러네.
예를 들어서 이제 조손 가정 이런 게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이제 돌보고 이런 가정들이 상대적으로 좀 취약계층에서 조금 그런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그런 어떤 취약계층 애들을 돌보기 위해서 방과후 학교를 하고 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학교에 오래 있으면서 공부를 하도록 하고.
그럼 외국에서는 부모님들이 해외에서는 어떻게 우리처럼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반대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지,
이거 좋다.
그게 옛날에 일본이나 미국이나 유럽도 한때 그랬어요.
나쁘다고 제재하는 게.
예, 항상 예전에 콘솔이 처음에 등장했을 때, 예를 들면 플레이스테이션 이런 게 처음 등장했을 때 일본이나 미국에서 게임을 억제하려고 그랬어요.
네.
게임 뭐 과몰입이 문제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근데 그게 일단은 시간이 지나면서 사회적으로 수용이 됐고, 그래서 지금은 미국에서 예를 들면 홈파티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네.
그럴 때 아예 플레이스테이션 설치를 해줘요. 애들 그냥 공부, 이거 그거 가지고 놀라는 거예요, 그걸. 그리고 심지어는 미국이나 일본은 어느 단계까지 할아버지 손자가 게임을 해요, 같이. 거의 그 단계까지 가 있어요.
오,
우리는 지금 아빠하고 아들하고 또는 딸하고 게임하는 단계까지 가 있어요, 지금.
그러네.
지금 이제 게이머들이 50대, 40대 후반, 50대 초반까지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조금 더 지나면 손자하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고.
아, 멋있다.
그러네. 우리가 늙으면 이제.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하고 좀 근본적으로 조건이 다른 게 뭐냐면 스포츠나 이런 시설들이 굉장히 잘 발달돼 있어요.
맞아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안 되고 수업 끝나면 얘 어디로 가나요?
학원 가죠.
학원 가죠.
학원 가죠.
학원 셔틀 가죠.
예.
예.
결국 할 게 게임밖에 없어서 하게 되는 경우도.
그렇게 되는 경우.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만약에 게임을 막고 학원을 가서 모두가 행복해지고 모두가 꿈을 이룬다면 나는 그것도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니까.
아니니까.
무한 경쟁 그냥.
그잖아.
우리 사회는 애들을 공부하는 기계로 만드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계속 초등학교부터 유치원부터 뺑뺑이 돌다가 밤에 12시에 들어오는데, 예.
그 삶은 절대로 나는 인도하지 않을 거야.
확실하게 제가 알았던 건 게임의 과몰입은 항상 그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하고 링크돼 있어요. 연동돼 있어요. 게임 과몰입 이슈는 한 사회 전체가, 그러니까 가정만 이슈가 아닌 거예요.
사회적 문제까지 연관이 돼요.
예, 사회적 문제고 국가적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를 혼동한다고 이야기하는 게 그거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게임을 자꾸 원인이라고 이야기해요. 게임이 뭐 원인이 돼가지고 이 나쁘니까 뭐 이것 때문에 어쩌고 자기 통제가 안 되고 게임 때문에 뭐.
근데 뭔가에 몰입하는 건 똑같은 거예요. 사람이라면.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지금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다 어떤 사회 악이.
근데 지금 게임이 오해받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봐봐요. 그러니까 사실 게임에 대한 그 마녀 사냥 비슷한 거예요.